안녕하세요. 태린이 아빠입니다. 투자경고 해제가 기대되는 엔터 종목 하나랑 로봇 한 개, 그리고 오늘 이제 해제가 된 현대중공업도 한번 같이 공시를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중은 장중에 마이너스일 때 좀 단기 플레이 하려고 들어갔었다가 야, 이거 플러스로 마감되는 것 같아서 그냥 좀 팔고 다시 사야지 뭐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어쨌든 <laughs> 어이없게도 종가가 이제 보합으로 끝났어요. 종가가 보합으로 정말 주차를 기가 막히게 한 다음에 그 덕분에 투자 경고 종목이 해제가 됐습니다. 요건에 의거해서 보합이어도 이제 해제가 되거든요. 보게 되면 또 재지정 요건이 있습니다. 근데 재지정 요건은 생각보다 강하지 않아요. 이게 판단일이라고 하는 게 6월 5일부터 한 10일째 되는 날 동안 몇 번씩 판단을 하는데 6월 5일이 이제 기산일이니까 그 내일 이제 6월 5일이죠. 그 내일부터 이제 10거래일 동안 이 세 가지에 모두 해당해야 되는데 이 셋 중에서 1번과 2번은 이거는 크게 중요한 게 아니고 결국 3번이 제일 중요해요. 그러니까 이틀 동안 40% 이상 올라가 버리면 안 된다는 거거든요. 근데 현대중공업이라고 하는 기업이 이틀 동안 40%씩 막 추가로 급등하기에는 조금 무거운 종목이니까 뭐 가능성은 있지만 무겁기 때문에 일단 그 투자 경고가 해제가 되면서 이제 신용 플레이도 가능하고 시장에서는 유동성이 또 들어올 수 있는 여건이 됐다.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러면 또 다른 어떤 지금 현재 남아있는 게 뭘까? 그리고 볼만한 게 뭘까? 라고 본다면 SAMG엔터와 로보티즈가 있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. SAMG엔터는 이제 요게 해제가 오늘이고 요 하루 뒤죠. 로보티즈는 오늘 이제 해제를 또 체크를 하는 날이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. 첫 번째는 이제 SAMG엔터인데, SAMG엔터는 오늘 그 조금 올랐어요. 조금 더 올랐지만 이게 종가가 떨어지는 그게 문제가 아니고 이미 15거래일 전 대비해서 100% 이상 상승이 계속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그 롤링으로 순연해서 적용되잖아요. 그럼 이제 이날 이제 한 번 더 6월 5일이다. 그 6월 5일인데 종가가 그렇게 이제 올라가지 않는다. 그러면 이제 여기를 한 번 더 컨트롤 V, 컨트롤 C, 컨트롤 V 하면 동일한 가격이어도 이게 1이 됩니다. 그래서 1이 되니까 요거는 이제 제가 같다까지도 표시를 해서 같다까지 표시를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 동일한 것까지 해도 이게 보게 되면 풀려요. 그러니까 78,800원이 이하로만 되면 됩니다. 그러면은 내일 이제 장중에 이제 78,800원 언더로 한 2, 3% 떨어졌다. 그러면은 내가 SAMG엔터를 좋게 보고 있었으니까 SAMG엔터를 한번 주워볼까? 때마침 수급도 비어져 있는데 요즘 이제 얘네들이 비용 절감도 잘 돼 있으니까 볼만하지 않을까? 그래서 이제 뭐 한번 체크를 해보면 SAMG엔터가 2분기, 1분기 때 이제 비용 절감으로 영업 레버리지가 나타나는 모습을 봤고, 그러면서 이제 산리오의 어떤 스토리랑 비교되고 있죠. 그래서 이제 점차 캐릭터와 신규 제품 상품도 출시되면서 한번 뜬 캐릭터가 이제 계속 되고, 중국에서도 돈이 들어오고 돈도 덜 쓰는 구조고, 그래서 회사의 어떤 구조가 바뀌어져 가지고 비슷한 어떤 IP를 가지고 이제 엔터 기업들 대비해서 value가 그래도 싼 거 아니냐. 그러면서 이제 계약도 바뀌고 동남아나 미국도 가니까 뭐 이런 이제 어떤 이벤트들을 고려를 하게 되면, 모멘텀들을 고려를 하게 되면, 야, 이 SAMG엔터도 수급까지 비워져 있으니까, 왜냐면 당연히 투자 경고에 대한 우려가 있으니까 매수의 힘이 빠져 있겠죠. 그러니까 매수의 힘이 빠져 있으니까 이제 수급이 비워진 건데, 내일 이제 6월 5일 날 78,800원 언더로만 떨어지게 되면, 보통 이럴 때 공략을 어떻게 하냐면 마이너스 한 2% 정도 떨어지면 그냥 사버리는 거예요. 사람들은 다. 주가의 어떤 평균 변동폭이 있잖아요. 그 평균 변동폭에 해당하면은 사는 거죠. 그리고 코스닥의 요거는 이제 로보티즈인데, 로보티즈도 수급이 비워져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이제 판단상에 6월 4일 날 안 됐어요. 왜냐하면 이게 하루 더 급등을 해버렸어요. 그러니까 요즘은 판단할 것 같은 날에는 어차피 그 다음날 떨어져야 되니까 전날 아예 주가를 튕겨버리나 봐요. 준 전날 주가를 튕겨버리고 그 다음날 주가가 떨어져야 이제 그 투자 경고가 해제가 되는데, 전날 주가를 튕겨버리면 그 다음날 주가가 떨어지기 편하다. 뭐 이렇게 지금 <laughs> 보는 것 같기도 한데, 뭐 어쨌든 이렇게 지금 되게 되면 요것도 이제 는으로 바꿔야 되죠. 는까지 해줘야 되니까. 그러면 지금 현재 68,100원 언더로만 떨어지면은 될 겁니다. 그러면은 6월 4일 날 주가가 많이 올랐었기 때문에 조정을 하루 정도 한 2% 정도는 받을 수 있겠죠. 보통 이제 전날 한 8%씩 올라간 것들은 그 다음날 평균적으로 이제 매수 타점이 뭐 2% 정도의 변동폭은 있잖아요. 그래서 한 2% 정도 떨어지면은 로보티즈가 수급이 비어져 있네. 그럼 얘는 모멘텀이 뭘까? 얘도 보니까 모멘텀이 꽤 괜찮아요. 2분기 때부터 아마존 테스트 물량이 막 본격화될 수도 있고, 이따 1분기에 이제 흑자 전환도 했고, 액추에이터 기준으로 막 수출도 한 70% 80% 정도 되고 있는 그런 기업이기 때문에 시장에서 이제 뭐 로봇 쪽에서 좀 대장주로 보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2분기 때 이제 빅테크 관련된 고객사들도 뭐 테스트하고 있고, 그 다음에 일본 및 북미 시장에서 조기 양산도 납품될 수 있는 것들이 나오고 있고, 그래서 로보티즈를 시장에서 또 바라보고 있는데, 공격적으로 볼 수 있는 어떤 시기가 내일일 수도 있겠다. 뭐 이런 생각도 듭니다. 이게 주가의 투자 경고 종목을 보는 이유는 이게 가야 될 곳에서 억지로 잡혀있는 놈들이었다. 그렇기 때문에 투자 경고가 해제가 되면 신용 물량이 <laughs> 다시 들어오면서 주가가 더 갈 수 있지 않냐. 그러면 이 회사가 좋냐 나쁘냐 그 부분을 위주로 봐라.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. 여기 이제 상지건설 이런 걸 <laughs> 보면 안 되겠죠. 지금 이제 세론이니까 이게 뭐 별다른 모멘텀이 없으니까. 나머지는 뭐 제약바이오 쪽인데 제약바이오 쪽은 모르겠어요. 이게 뭔가 두려나 밖으로 이제 드러나 있는 그런 게 아니고 시장의 어떤 평가가 왔다 갔다 하는 거라서 요런 이제 그 뭔가 <laughs> 이제 눈에 보이는 걸 파는 거가 아닌 경우에는 좀 투자 경고 해제를 가지고 플레이하기가 좀 쉽진 않다. 변동성이 너무 있을 수도 있다. 뭐 요렇게까지 말씀드리면서 지금 이제 볼만한 게 SAMG엔터랑 로보티즈 한번 투자 경고 해제될 때 공략을 할 거냐 말 거냐 이런 고민도 할 필요가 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투자에 도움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